예, 안녕하십니까. 이관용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구일 날 국토교통부에서 건축사 시험에 대한 확대 방안을 보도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관련돼서 여러 건축 관계인분들이 굉장한 뜨거운 관심을 좀 보이고 있고요. 이 건축사 시험 제도에 관련된 내용에서 아, 갑론을박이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어찌됐건 국토교통부에서 이미 발표 자료로 나왔기 때문에 건축사 시험에 대한 확대 방안은 시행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하반기 때 이천이십 년 시험에 대한 내용을 좀 발표할 예정이 있습니다. 오늘은 다섯 가지 질문을 가지고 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컴퓨터 시험을 정말로 볼 수 있느냐라는 이런 의견과, 그리고 시험 과목이 추가되면서 시험 유형에 대한 부분이 좀 바뀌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의견도 있고요. 그리고 면접 시험이 실시될 수 있다, 이런 내용. 그리고 과연 아, 시험을 확대하면서 우리 건축업계의 인력난은 해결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도 건축사 예비 시험을 미합격하신 분들에게 구제 방안이 있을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정말 컴퓨터로 건축사 시험을 볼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아, 제가 알고 있는 내용으로는 국토교통부가 전반적으로 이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미국처럼 에, 컴퓨터로 시험을 시행하겠다, 그런 방향을 지금 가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컴퓨터 시범 테스트를 실시해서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컴퓨터 시험을 실시하겠다. 그래서 미국처럼 문제은행식 출제라든가 그런 운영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시험 기관을 별도 지정해서 시험 기관에 대한 어떤 독립성 확보를 계획하고 있다. 그런 내용이 좀 들립니다. 자, 컴퓨터로 시험을 보게 되면 아, 약 한 팔천 명 되는 시험자가 같은 날 동시에 컴퓨터로 볼 수 있다는 게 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미국처럼 컴퓨터 시험 센터가 있고 그 시험 센터에 가서 시험을 보면서, 어, 또 채점하는 방식, 그런 운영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 운영 방안과 시험에 대한 문제의 부분을 연구 용역을 지금 할 예정으로 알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범 테스트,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미국처럼 아, 본격적으로 컴퓨터 시험을 실시하겠다. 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내용을 말씀드리는 근거 자료는 한국건축학교육인증원에서 연구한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건축사 자격제도 운영에 관한 개선 방안 연구에 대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토교통부에서 어떤 시험제도를 바꾼다든지 정책을 바꿀 때 이러한 연구 보고서를 바탕으로 해서 정책을 입안하게 됩니다. 단순히 국토교통부 내부의 의견이라든가 산업계 전반의 의견을 바탕으로 하는 게 아니고 법적인 개선을 하려면 어떤 근거 데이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국건축학교육인증원에서 연구한 이 보고서를 바탕으로 이 시험 확대부터 전반적인 내용 개선에 대한 방향을 잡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이 궁금하시면 한국건축학교육인증원에 가시면 이 연구 보고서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을 비롯해서 미국, 영국, 다른 나라들의 시험 방안이라든가 실무 수련 제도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여러분이 궁금하시면 한번 가서 살펴보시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도 이 보고서를 바탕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시험 유형이 바뀐다고 합니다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시험 유형에 관련된 부분은요, 객관식 부분과 부분 설계를 도입하겠다, 그 내용이 있습니다. 현재까지로는 총 다섯 과목이죠. 다섯 과목인데 일 교시에는 대지계획과 분석조니, 이 교시에 평면, 삼 교시에 단면도와 구조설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과목을 삼 개 교시에 걸쳐서 시험을 보게 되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전부 다 작도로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연구보고서에 의하면 건축사 시험 준비에서 가장 어려운 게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시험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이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이 시험 유형을 음, 검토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과목 객관식과 부분 설계를 도입하겠다, 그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객관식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은행식으로 관리하겠다. 그리고 컴퓨터 시험과 채점 방식 시스템을 도입해서 좀 전반적인 시스템을 다 개편하겠다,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과목이 그러면 들어갈 것이냐. 건축 법규, 설비, 구조, 사무소 운영 등 실무 지식 분야가 포함되어야 된다. 그런 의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전반적인 의견에 대한 내용은 기존에 있는 건축사, 건축사보, 실무수련자, 그리고 교수, 이 네 개 그룹의 사람들에게 어떤 의견 조사를 했고 필요성을 좀 말을 했는데요. 이 보고 계시는 이 데이터를 보시면 네 개의 그룹에서 모두 다 법규라든가 구조 같은 이런 이론 분야를 시험 과목에 포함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대부분 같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좀 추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건축학 인증 오 년제 교육 시스템과 실무 수련에 대한 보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 같이 연동해서 시험 과목이 새로 추가될 거로 보고 있고요. 이천십구 년에 예비 시험이 폐지되기 때문에 이제 예비 시험 폐지로 인한 어떤 시험 자격에 대한 부분을 한 번 더 보완하는 차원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기존의 실기 시험 위주로 가던 거를 조금 더 좀 사람들을 좀 많이 뽑으려는 그런 의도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 시험 방식을 객관식과 부분 설계 이 방식을 전 과목에 도입하겠다. 그렇게 의견이 나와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 의견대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 시험을 고려한다고 합니다. 이 내용이 있는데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 면접 시험을 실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면접 시험을 실시해야 되냐? 이 부분을 보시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도표를 보시면 건축사 자격제도 개선 제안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학위 교육과정, 즉 오 년 인증제 학위를 마치고 시험을 응시해서 통과를 하면 실무수련을 검토하겠다. 즉 현재 실무수련 제도가 삼 년 있습니다만은 과연 실무수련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무수련 검토위원회 같은 어떤 기관을 만들어서 실무수련에 대한 기록을 검토하고 실무수련이 약간 좀 이상하다 이런 부분에 대한 사람들은 선택적으로 면접을 시행을 하겠다. 그리고 선택적 면접을 통과하면 건축사 면허를 부여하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은 실무 수련에 대한 보완, 강화, 감독, 그리고 실무 수련을 감독하는 건축사의 어떤 책임 소지를 굉장히 강화시키는 방안으로 개편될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면접 시행 같은 경우는 프랑스와 영국이 이 면접 시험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칠 년부터 컴퓨터 시험으로 개편을 하면서 면접 시험이 추가적으로 시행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인력난은 해결될 것인가? 이 질문입니다. 국토부에서 시험을 두 번 확대한다는 그런 방안에 가장 주안점을 둔 게 바로 인력난을 해결한다는 문제입니다. 시험을 일 년에 한 번 보기 때문에 휴직한다든지 퇴사한다든지 그런 문제가 있어서 시험을 두 번 확대를 실시하게 되면 인력난이 줄어들지 않느냐라는 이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인력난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고 현재도 인력난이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일 년에 시험을 두 번 실시하게 되면 더 가중될 것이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대한건축사협회 건축사보 전산 자료에 의하면은요, 사 년제 이하 설계사무소 근무자 중에 건축사 예비시험 미합격한 사람이 거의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일일 현재 자료인데요. 즉 오 년 인증제가 아닌 사 년제 이하, 즉 고졸, 전문대, 사 년제 대학의 설계사무소 근무하는 사람 중에 어, 미합격한 사람이 삼만 이천구백육십오 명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합격한다고 보면 그래도 많은 사람이 건축사 예비시험을 합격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앞으로 건축사 자격시험을 볼 수가 없는 거죠. 건축사 자격시험을 보려면 건축전문대학원을 간다든지 전문대 나오신 분들은 인증대학 편입을 해야 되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인력난이 더 가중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인력난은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구 천 명당 건축사 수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험을 두 번 확대한다는 배경이 한국의 건축사 수가 적다, 그런 의견이 있었는데요. 예, 연구 보고 자료에 의하면 인구 천 명당 건축사 수를 통계로 나온 게 있습니다. 이태리가 이 점 오이 명으로 제일 많고요. 덴마크 일 점 칠팔 명, 벨기에 일 점 삼사 명, 독일이 일 점 삼삼 명입니다. 그리고 한 명 미만인 나라가 스위스, 영국, 미국, 한국인데요. 미국이 영 점 삼삼 명입니다. 뭐 미국은 워낙 땅덩어리가 높고, 어, 땅덩어리에 비해서 뭐 인구가 좀 작기 때문에 사실 좀 미국과 아, 극단적으로 비교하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한국이 영 점 이칠 명으로 제일 낮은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나라의 여건상의 문제가 있습니다만 한국의 건축사 수가 적다, 이런 부분에서 좀 건축사 수를 많이 뽑겠다라는 그런 의견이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력난은 해결될 수 있을 것인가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 단순히 인력난은 산업계의 어떤 임금 구조 그리고 경기 상황 이런 내용들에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개선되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력난은 조금 더 가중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예비시험 미합격자 그리고 비인증대학 출신에 대한 건축사보, 이런 부분은 건축사 시험 자격에 대한 구제가 있을 수 있나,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내용에 대한 의견도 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즉 형평성 그리고 예비시험을 한번 유예해서 이천십구 년까지 왔는데 그동안 합격한 사람 그리고 어, 유예 기간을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미합격한 사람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그런 유예 기간이 없을 걸로 답은 나와 있습니다. 결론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큰 문제가 있지 않은 이상 유예 기간을 뭐 새로 둔다든지 자격을 더 완화시킨다든지 그런 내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으로는 현재 시장 상황, 저성장과 불황의 여파가 있기 때문에 시장의 상황에 좀 고려해야 되겠다. 그리고 인구가 줄어들면서 건축에 대한 인력도 계속해서 줄고 있기 때문에 인력난이 계속 줄어드는 상황에서 이렇게 아, 시험 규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좀 의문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법을 개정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험난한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법 개정을 통해서 이런 규제들을 완화해야 되기 때문에요. 자, 여기까지 제가 다섯 개 질문을 가지고 건축사 시험이 이렇게 바뀔 것으로 아, 추측이 되는 그러한 문제들을 가지고 좀 말씀드렸는데, 큰 문제가 없는 이상 아, 아마 이 보고서에 따른 그런 내용들이 많이 반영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시험 두 번 확대하는 내용도 이 보고서에 제한사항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시험을 확대하자 그런 제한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바탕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당분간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기존 시험 방식과 또 컴퓨터 시험이 부분적으로 혼용이 되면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전반적인 컴퓨터 시험으로 개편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시험 준비 잘 하시고 지금 준비하신 분들은 시험을 시행하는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합격의 영광을 누리시기를 바라겠고, 여러분 건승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이었습니다.